자, 드디어 골프의 황금기로 접어들었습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내용은 사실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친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히든 트랙 시간에 좀 이 페어웨이 우드를 잘 띄우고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우드의 형태를 보면 대부분 아이언보다는 밑에 솔이 상당히 넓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솔을 좀 이용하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. 자, 먼저 아마추어 분들이 상당히 이렇게 좀 미스가 많이 나는 형태를 보게 되면 이런 우드를 가지고 이렇게 몸이 이렇게, 이렇게 뜨면서 이렇게 top ball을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리딩 엣지, 여기 우드의 요 시작이 되는 요 리딩 엣지로 공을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이 밑에 바닥 솔을 이용해서 좀 헤드를 공 뒤에다가 무겁게 툭툭 떨어뜨리는, 놓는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쉽게 우드를 잘 칠 수 있는 요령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. 자, 어떤 느낌이냐면요. 이 바닥에 헤드 솔을 공 뒤에다가 툭, 툭 그냥 이렇게 내려놓는 겁니다. 이렇게 찍는다고 표현드리고 싶지 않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헤드만 툭툭 떨어뜨리는 건데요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툭. 자, 지금 보면 맞는 소리도 아주 약간 무겁게 툭툭 떨어진 소리가 났는데요. 이 솔 자체가 면이 넓기 때문에 뒷땅을 칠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자, 공 뒤에다가 이 헤드의 솔을 이용해서 헤드를 툭툭 떨어뜨리면서 그냥 가볍게 툭툭 치다 보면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멀리 높게 날아가는 페어웨이 우드샷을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.